자, 시청자 문의 육일오팔 님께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부산 쪽이죠. 해운대구 선수촌로 이백팔 번 가길에 있는 그 주택에 거주 중이라고 합니다. 주택을 매도를 할 계획인데 전망이 궁금하다고 하는데, 아, 그렇죠. 해운대 쪽도 지금 굉장히 또 지금 핫하다 보니까 이걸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가지고 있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, 요것도 우리 이동규 전문가님께서 조금 어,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전문가님 어떻습니까?
어, 네, 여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이런 걸로 사연까지 남기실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물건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 어 이제 문의를 주신 시청자님께서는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거든요. 여기 아래쪽에 보면 뭐 반여동 일대가 거의 다 이제 거의 다 재개발이 돼서 어, 새 아파트가 나오는 곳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어떤 노후된 옷은 벗고 이제 새롭게 탈바꿈하는 지역이고요. 뭐 오른쪽으로 가도 마찬가지예요. 오른쪽으로 가도 뭐 안락동이나 이쪽까지 다 재개발 구역이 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, 다만 이제 뭐 반여 삼 구역 같은 경우는 뭐 조합장으로 인해서 좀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어 어쨌든 어쨌든 다 변하는 곳은 맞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우리 토지 위쪽으로 보면 어 유명하죠. 센텀시티도 유명하지만 센텀 이지구도 굉장히 유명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일자리나 아니면 주거 문화 시설들이 내 토지 주변으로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호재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 뭐 추가적으로 지금 반석초등학교 밑으로 보면 어 실질적으로 구역 지정이 아직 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여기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미 동의서도 걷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만은 우리가 확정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주변이 변하게 된다면 어차피 부산도 어 서울과 거의 약간의 비슷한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 땅이 좀 부족한 지역이거든요, 여기가. 그러면 토지가 부족한 지역에서 한번 올라가면 다시는 내려올 수 없는 이런 건축물들, 아파트가 올라갔을 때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땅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면 이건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. 큰 메리트. 그리고 이런 말들도 있죠. 그 마지막에 남아있는 땅이 금싸라기라는 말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아무 걱정 없이 좀 보유를 하셨으면 좋겠고, 지금 일단은 뭐 얼마, 얼마나, 얼마나 오래 보유를 했는지, 뭐 앞으로 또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가치로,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이제 사연을 받았는 걸로 봤을 때는 어, 무조건적으로 보유를 하시는 게 맞다. 팔면 굉장히 굉장히 후회하실 거다. 이렇게 좀 어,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